안녕하세요 여러분, 궁이티비 궁이신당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이천십구 년도 음, 정유생 육십삼 세예요. 육십삼 세 정유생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 하반기 운세 좀 봐드릴게요. 음. 자, 우선 먼저 남성분들, 남성분들. 아, 내가 징그럽게 진짜 뭐 하나 해결을 하려고 했는데 부동산이 됐던 뭐 내가 뭐를 음? 새로 준비를 해가지고 뭐 이거를 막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는데 사업을 추진을 하려고 하는데 사업이 안 돼. 미치겠어. 근데 지금 보면 남의 말을 너무 철석같이 듣고 남 얘기로 내가 움직이면 그게 당연히 길어질 수밖에 없고, 내가 직접 발로 뛰고 직접 내가 알아보고 내가 다 해가지고 어느 정도 내가 이렇게 딱 준비가 돼 있다 하는 분은 그나마 괜찮은데, 뭐 남한테 의지해서 의존해서 내가 지금 뭐를 하려고 그거를 막 애타게 기다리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시간이 좀 걸려요. 시간이 걸리니까 내가 이렇게 해서 딱 해서 하고 막 이렇게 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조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고, 지금 보니까 육십삼 세 정유생 여러분들 뭐 이렇게 부동산 투자 매매 이쪽으로 해서 보니까 부동산 쪽으로 약간 머리가 아프다 하면 부동산도 뭐 내가 분양을 받든 뭐를 해가지고 그걸로 수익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진짜 꼼꼼하게 따지고 꼼꼼하게 체크하고 해가지고 해야 내가 손실이 없어요. 안 그러면 괜히 엉뚱한 거 사가지고 남의 말 듣고 괜히 엉뚱한 거 사가지고 내가 속이 터져야 돼. 음. 그러니까 잘 따져보시래 그런 거. 어, 그래야 손해가 없어요. 돈 주고 사놓고서 그거 뭐 안 돼봐. 분양도 안 되고 뭣도 안 되고. 어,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신경 쓰셔서 하시고, 관재가 조금 비쳐요. 관재가. 관재가 시월달, 십일월, 십이월달이 약간 정유생 남성분들이 관재가 조금 비치니까 어떤 남들하고 무슨 일을 하던 뭐를 하던 약간 불안하다 하시는 거는 좀 안 하시는 게 좋겠어요. 예. 그리고 건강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위, 간, 폐 뭐 이쪽으로 해서 좀 건강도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몇 년간은 그렇게 신경 쓰시고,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혼자 살고 있어요. 혼자, 혼자 살고 있어서 난 누가 필요하다. 그러면은 올해 같은 경우 그래도 거의 끝자락, 거의 끝자락 가서 이렇게 인연이 좀 있긴 한데, 그렇다고 운연, 뭐 이렇게 뭐 운명처럼 이렇게 다가오고 이건 아니에요. 그래서 조금, 음, 조금 부진하긴 하지만 그래도 거의 끝자락에 가서 어떤 인연이 생길 수 있는 기운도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조심할 게 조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 주관이 뚜렷해야 돼. 어, 내 주관이 뚜렷해서 내가 사업을 하던 뭐 투자를 하던 뭐를 하던, 음, 아무튼 내 주관이 뚜렷해야 된다. 음. 좀 그래요. 약간 사기 아닌 사기 같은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. 음. 근데 그게 가까운 사람일 수도 있어요. 어, 사기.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사기 수도 있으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고 더 좀 알아보고 하시는 게 좀 손해가 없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육십삼 세 정유생 여성분들이에요. 음, 건강도 신경 쓰셔야 되고, 관절 뭐 이런 것도 그렇고, 뭐, 음, 또 호흡기나 폐 쪽이나, 어, 이쪽으로 신경을 쓰시고, 그리고 금전이나 이런 부분들은 글쎄 지금 막혀있는 금전이면 올해 후반부 지금 운을 보니까 그래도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 그래도 운이 금전이 조금 좀 문이 열리네. 예, 문이 그나마 조금 열리셔. 그나마 열리고 내년에 돼가지고는 금전이 더 낫지만 올해 이천십구 년 후반부로 봤을 때는 약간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 그나마 그래도 금전운이 있고, 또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가지고 보면 한 가지가 해결이 나고 한 가지는 조금 답답해야 돼요. 음, 한 가지가 해결이 나면 또 하나가 조금 답답해야 돼. 근데 올해가 내 운이 그래. 뭐가 해결이 된 것 같아. 근데 뭐 하나가 안 되거나 그게 조금 시간을 끌거나, 예, 그거는 어쩔 수가 없다 그러셔. 근데 아무튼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은 금전이 그래도 조금 열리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낫다는 거. 음. 그리고 어디 보자. 음. 그리고 사람들하고 다툼이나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싸워가지고 뭐 경찰서를 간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일이 커진대. 어, 일이 커져서 누구하고 이렇게 웬만하면 부딪히고 싸우고 말로 이렇게 막 하지 마시래요. 응. 내가 그게 득될 일이 전혀 없고 외려 내가 불리한 상황이 될 수도 있어. 음. 그리고 어디 이렇게 찻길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차 내가 운전을 해서 사고도 있겠지만 운전사고보다 내가 다칠 수가 있어요. 어, 내가 외려 내가 가만히 있다 뭐 툭 치고 간다든지, 어, 그래서 좀 몸이 불편해봐야 나만 뭐 불편하지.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, 음, 다른 거는 뭐 글쎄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아까 얘기했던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, 음, 그래도 건강을 좀 잘 챙기셔야겠어요. 올해 건강부터 잘 챙기시고, 음.
글쎄, 이 나이 뭐 정유생 육십삼 세 이분들도 연애하겠지. 혼자 계시는 분도 많고 사별하시는 분도 계시고, 뭐 이제 나이가 이제 혼자 살기에는 너무 내가 좀 외롭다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가을부터는 연애 운이나 어떤 인연, 이런 인연법에 있어서 인연이 조금 슬슬 들어와요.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. 네, 그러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여성분들 아무튼 일이 하나가 해결이 나면 하나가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이거는 있어요. 그러니까 올해는 그렇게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음. 어, 뭐 다른 거 뭐 궁금하신 거는 뭐 전화를 주시던지 이렇게 한번 저한테 또 문의를 주시면 제가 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천십구 년도 음, 닭띠 육십삼 세 정유생, 정유생 여러분들, 자, 오늘 운세, 하반기 운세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